권태기 방지부, 권태기 방지부, 권태기 방지부, 남녀 권태기 방지부 한번 써봅시다. 요 두 개, 두 줄이니까 요 반절 나눠서 여기다 쓰세요. 용자. 권태기 방지부. 권태기는 상대방이 좀 노력을 해야 돼요. 남녀 구별 없이 이뻐져야 돼. 이뻐져야 돼. 이뻐지는 걸 좀 노력해야 돼. 여자는 화장도 하고 남자는 자주 씻고. 향수도 배우자가 좋아하는 향수 뿌리고.
근데 부부가 한번 미워지면은 그냥 미워. 뭐든지 하는 일이 다 미워요. 권태기가 올 것 같으면은 칭찬을 많이 해주세요. 칭찬. 배우자 칭찬을 많이 해줘. 시비 걸지 말고. 권태기 방지부. 감사합니다.